가수 장민호님이 고정 엠씨로 발탁되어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 에스비에스 방영하고 있는 시사교양 프로그램 스타트업 서바이벌. 스타트업 서바이벌은 각 분야 최고의 전문가와 천안시 그리고 국민이 함께하는 이천이십이 창업 프로젝트 프로그램인데요. 장민호님은 이러한 에스비에스 시사교양 프로그램에 당당히 메인 엠씨로 발탁이 되시며 멋진 활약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계십니다. 현재 에스비에스 스타트업 서바이벌은 지난 시월 십사일 방송이 시청률 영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순항 중에 있는데요. 순항 중에 있다고 제가 말하는 이유는 해당 방송 시간이 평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이라는 점과 무엇보다 지방에는 방송이 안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여 지방에 거주하시는 많은 민트분들이 스타트업 서바이벌을 본방사수하고 싶다 해도 본방사수를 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러한 와중 스타트업 서바이벌 제작진은 지방에 거주하시는 팬분들을 위해 한 가지 기쁜 소식을 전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지방에서도 스타트업 서바이벌을 제시간에 방송을 볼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지방에서도 스타트업 서바이벌 본방사수하는 방법은 네이버에 에스비에스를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쪽 메뉴 중에 라이브라는 메뉴가 있는데 스타트업 서바이벌 방송 시간에 해당 라이브 메뉴를 들어가시면 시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하오니 이 같은 방법으로 지방에 거주하시는 민트분들도 이제 스타트업 서바이벌 본방사수 하시면 될 것 같네요.